안녕하세요. 촌놈 또 영상 올립니다. 일요일날 모처럼 쉬는데 어, 정원 정리 좀 하고 동네 이렇게 어슬렁거립니다. 여기 이제 바로 저희 집 옆에 사는 Spanish 친구고요. 야, 이게 플로리다에는 이게 올랜도는 어딜 가도 이런 나무가 있습니다. 예, 이거 basic으로 어디 가나 있어요. 비, 어, 비가 뭐 많이 내린 건 아니고 보슬비가 계속 내립니다. 에, 제가 지금 이십 분 전에 이렇게 저희 정원 트림도 하고 잡초도 뽑고 했습니다. 예. 아이고, 보십시오. 우리 와이프가 그런데 우리 정원이 이제 이쁘다고 그러네요. 예. 아, 이게 파인애플을 좀 심었는데 잘 자라는데 올해는 열매를 안 맺었어요. 내년에는 열릴란가 <clears throat> 기대하고 있습니다. 네, 아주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예. 이거는 하나 죽었네요. 예, 여기도 화분에서 맹고나무가 이렇게 새순도 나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예, 이렇게요. 저기 옆집, 저쪽에 아까 말했던 옆집에 똑같은데 저는 이렇게 분재로 잘라서 이렇게 분재로 작게 둥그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네, 이것도 좀 오늘 이게 주황색 꽃도 전부 이발을 시켰습니다. 이발을. 예. 아이고 여러분, 이게 또 우리 팀 아저씨 집이고요. 여기 이 사람은 그 저기 결혼해 가지고 이혼하고 혼자 살아서 이렇게 정원 같은 건 없어요. 사람은 좋은데 그냥 혼자 이렇게 살더라고요. 아이고, 이쪽으로 하면은 여기도 똑같은 나무네요. 여기는 이제 엄청나게 이제 오래돼서 어, 관리를 안 해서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. 똑같은 핑크. 에, 저쪽으로 옛날에 한번 찍었던 데고요. 어, 여기도 아주 나이스한 친구가 살고 있습니다. 옆집에. 어, 저희 집에도 이거 하나 한 두 개 심어 놨고요. 예, 비가 오고 일요일 날입니다. 조용합니다. 사람도 안, 안 다니고.
아이고, 이게 유일하게 저희 집 동네 <clears throat> 옆에 이렇게 계곡이 흐릅니다. 하수 계곡이. 계곡 좀, 아이고, 뱀 나올라. 그런데 뱀이 많습니다. 완전 정글입니다. 보십시오, 여러분. 완전 정글이에요, 정글. 예, 보십시오. 어마어마합니다. 밑에 계곡이에요, 계곡. 예. 아이고, 여러분, 그냥 심심해서 오늘 이렇게 살짝 찍어 봅니다. 예, 감사합니다, 여러분.